네, 안녕하세요. 라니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절반이 지나가고 있는데요. 유월 공모주 청약은 종류, 종목수보다는 수익 기준으로 봤을 때 흉작이 아닌 풍작이 되길 바란다고 여기 블로거님께서는 그러셨는데요. 저도 같은 마음입니다. 어, 몇 개 없어요. 이번 유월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일곱 개밖에 없고요. 어, 시행사 한번 살펴볼게요. 대신증권, 미래에셋, 농협, 나무투자증권, 신한, 한국투자증권, 키움증권, 케이비증권, 또 대신증권입니다. 그래서 아직 계좌가 없으신 분은 미리 살펴보시고 미리미리 계좌를 만드셔서 어, 혜택 받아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음, 가장 가까운 곳에 있는 이제 공모주는 아우토크립트예요. 여기 한번 클릭을 해볼게요. 청약일이 유월 십육일에서 십칠일 화요일까지인데요. 어, 환불일. 환불일이 이제 유월 십구일이고요. 상장일이 아직 미정입니다. 공모가 밴드는 만 팔천칠백 원에서 이만 이천 원 그 언저리에 선정이 되어 있고요. 최소 청약 증거금 이십이만 원입니다. 그래서 미리 준비하셔야 될 것 같아요. 어, 일단은 적자래요. 자율주행 보안 솔루션 기업인데 적자라고 합니다. 아래 쭉쭉 내려가 보면은 기업의 이제 수익 이렇게 좀 나와 있거든요. 표로 이천이십이 년부터 이십사 년까지 어떻게 수익 구조가 변화됐나. 백삼십억에서 이백삼십이억으로 늘어났고 영업손실은 백팔십오억에서 백팔십억 이렇게 어, 계속적인 적자, 음, 적자이고요. 매출 실적은 고만고만하고 이익 실적은 적자 폭이 크다고 합니다. 어, 그렇다고 합니다. 어, 아직 수요 예측 결과가 안 나온 것 같아요. 음. 조금 더 기다려 봐야 될 것 같고요. 다시 뒤로 돌아가 볼게요. 그 다음에 이어서 있는 게 지에프씨 생명과학이고요. 둘 다 대신증권이기 때문에 미리 계좌 준비하셔야 된다는 점 참고하시고요. 고정 댓글에 여기 링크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번 유월 공모주 수는 적지만 그래도 수익률이 좀 높아서 같은 혜택, 더 좋은 혜택 받아가 보시길 바랄게요. 어, 요즘 날씨가 참 좋은데요. 나들이 가기 좋은 날씨죠? 어, 다들 어, 건강에 유의하시고 즐거운 연휴 되시길 바랄게요. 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